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브롤스타즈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드거로 솔로 showdown 바위벽 장투로 가보겠습니다. 아 근데 저번에 찍다가 이거 실수로 이거를 이거를 실수로 동영상을 중단을 해버렸어요. 아 그래가지고 지금 다시 찍고 있습니다. 게이 어. 붙어보자! 이거야! 으, 안 돼. 떼떼떼떼. 떼떼떼. 큐브를 못 모아가지고 체력이 별로 없어요. 사천. 이 기회다! 안 돼! 으아! Oh my god. What? 둘이 붙어? 둘이 붙어? 안 돼. 그래, 둘이 붙어라. 어, 체력 좀 회복하고요. 뒤통수를 치는 겁니다. 버즈랑 저랑 뒤통수 치는 거예요, 둘이서. 오! 안 돼. 돌자, 돌자. 일단, 일, 일단 돌아야 삽니다. 뺑뺑 돌아가는 에드거처럼. 떼티! 오, 이번 판이 진짜 오래되네요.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Help, help, help! 죽, 죽었습니다. 오, 십칠 랭크. 다른 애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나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바로 go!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체력 회복하고, 날쉬고 들쉬고. 날쉬고 들쉬고. 그 다음은 죽습니다. 음. 아, 진짜. 잘 안 풀리네요, 이게. 하지만 열심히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센터에서 사냥을 합니다. 오! 저쪽 일단 키우고 있는 거 먹어줄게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죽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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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었습니다. 골고루 한번 해보죠. 여러 브롤러 다 해가지고 골고루 해보겠습니다. 네, 얘가 큐브 먹는데 진짜 오래 걸려가지고 큐브 먹는 데는 네 방이나 걸려요. 한 번에 잡았고 나이스. 천육백 데미지 다 들어갔고 상남자다. 나이스. 나이스. 한 방 맞췄고 두 방은 못 맞히네. 오, 백사십오. 이제 못 잡아요. 오, 잡을 수 있었는데 저쪽에 샌디가 있군요. 오, oh my god. 아, 저런 속았습니다. 제가 이렇게 딱 해놓으면 여기 있는 줄 알고 가다가 샌디가 여기 있으니까 여기 탁 잡아버리는 그런 아주 희한한 전술이 있었군요. 왜 저러는 거지?
오, 죽을 뻔했다. 아니, 죽을 뻔하진 않았군요. 공격 안 하고 살자 이건가요? 설마? 공격 안 하고 살자. 참 희한한 생존. 오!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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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험 한번 가볼게요. 팽이 공격이 셌던가. 삼백오십? 호호 호 호아 호아 호 자 화자 자 호르륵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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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르륵 딱. 아주 속 시원하군요. 호르륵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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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르륵 딱. 나이스.
어쌔신 모티스로 한번 체험을 해보겠습니다.
I bring you the gift of darkness. Yes, destroy.
차는 게 뭔지 모르겠어요. 아, 이게 길게 나가는 거군요.
Bringer of bats.
비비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ough as nails, hard as a rock. Konnichiwa! Chew on this! Bubble! Chew on this! Double trouble!
이렇게 해서 여기 구석으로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넘어갔다. 됐다.
Chew on this! Chew on this! Double trouble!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오늘은, 아, 맞다. 상자깡 한번 해보도록 하죠. 뭐가 나올까? 자, 이거는 새로 뽑았던 나니한테 줍니다. 이번 상자깡에 진짜 뭐 하나만, 하나 진짜 뭐 나옵니다. 하나 마-, 나와요, 이번에. 나와! 아, 안 나왔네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